안녕하세요. 내 안의 미술찾기, 나를 사랑하게 만드는 지도화 강사 백초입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목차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는 준비물과 수업 차시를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수업 진행 순서와 주제 내용을 말씀드리고 생각 정리와 작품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소통 및 자리 정리 후 다음 차시 안내해드리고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은 먼저 식탁보를 책상에 깐 다음에 아크릴 물감과 종이 팔레트, 오에이치피 필름 두 장을 꺼내주세요. 다음으로는 골무와 일회용 토시, 앞치마를 착용해주세요. 마지막으로는 물티슈와 볼펜, 네임펜을 책상에 꺼내주세요. 이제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시간에는 나의 역할에 대해서 표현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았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구차시, 나를 힘들게 했던 일이라는 주제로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업 진행 순서는 먼저 주제에 대한 내용을 듣습니다. 그 다음 종이에 생각 정리를 한 후 오에이치피 필름에 작품을 그립니다. 마지막으로 소통 및 마무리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수업의 단계는 삼 단계, 관계의 연결 탐색입니다. 사회 속 관계에서 나와 타인이 어떻게 어우러질 수 있는지 생각해 볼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해 보고자 합니다. 관계에서 발생하는 다양한 감정들을 인지하고 해소할 수 있도록 관계 연결을 해보는 단계입니다. 기억이란 무의식적으로 뇌에 저장되고 작동되었다가 비슷한 사건과 마주하는 순간 우리가 선택할 수 있도록 이끌어주는 역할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기억의 시작점은 어디서부터일까요? 유년시절 중 가장 중요한 가정에서부터 학교 생활, 사회 생활, 사회 공동체로 기억이 구성되고 저장되면서 살아가는데요. 이 기억들 속에서도 누구나 회상하고 싶지 않은 기억은 존재하겠죠. 세계적인 신경과학자 안토니오 다마지오가 말하기를 우리 머릿속의 기억 공간에는 긍정적인 기억보다 부정적인 기억이 더 많이 차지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기억들 속에서 나를 지키기 위한 뇌의 보호 본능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첫 번째로는 기억을 억제하는 본능입니다. 두 번째로는 강한 감정을 발산한 순간만을 강조하여 기억하는 본능으로 섬광기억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없던 사실을 반복적으로 들어 사실이라고 인지하는 본능으로 기억 오염이 있습니다. 하지만 억제된 감정은 언제든 터질 준비가 되어 있는 긴장 상태이며, 강조된 감정은 트라우마로 남을 확률이 높고, 없는 사실을 오인지하다 보면 혼란스러움과 함께 습관적 잔재로 남을 수 있습니다. 이런 기억을 깨끗하게 지우기 위해서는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먼저 기억 회상을 통해 떠올리고 이를 인지하고 인정하는 연습을 거친 뒤 받아들이면서 자신을 자책하기보다는 다독여가면서 지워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러한 기회를 가져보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번 시간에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할 점은 좋은 기억이나 힘든 기억을 지속해서 만들어지게 될 텐데요. 앞에 언급했던 방법들을 터득함으로써 해소하는 방법을 터득하고 자신의 기억을 이롭게 다스리는 법을 생각해 보면서 표현하고 행동하다 보면 긍정적인 자아 형성에 좋은 계기를 마련해 준다는 점입니다. 지금부터 종이를 꺼내어 생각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나를 힘들게 했던 일은 어떤 일이었는지 적어보시고, 두 번째로는 그때의 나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를 적어보세요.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다 작성하셨다면 이제 오에이치피 필름을 두 장을 꺼내어 한 장에는 나를 힘들게 했던 일을 생각해 보면서 표현해 보시고, 다른 한 장에는 그때의 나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그림을 다 그리셨다면 소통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이야기해볼까요? 저는 나를 힘들게 했던 일을 이렇게 그림으로 표현해 보았는데요. 음, 저는 유년 시절에 남들과는 좀 다른 환경에서 커왔어요. 그래서 부모님하고 살았다기보다는 좀 이 집 저 집 많이 맡겨뒀던 기억이 있어서 어, 저는 그래서 이제 사실 여덟 살 이전의 기억이 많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 점에 대해서 되게 답답했던 적이 엄청 많아서 이 부분에 대해서 공부를 좀 많이 했었는데, 어, 공부를 하다 보니까, 어, 이렇게 기억이 없는 게 해리성 자기 방어 기제라는 거를 좀 알게 됐어요. 그러면서 좀 더 속상해지고 좀 누군가 이 사실을 공감해주지 못하고 하다 보니 혼자 속에서 좀 끙끙 앓았던 것 같아서 어, 이렇게 좀 표현을 해봤습니다. 좀 어렸을 때 저와, 어, 조금 크고 난 제가 문 앞에서 서로를 이제 마주보고 있는 그림으로 한번 표현을 해봤습니다. 그때의 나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는, 음, 물론 그때에 내가 있었기에 지금이, 지금의 제가 있는 거지만, 그때 저에게 좀 해주고 싶은 말은, 너가 생각하는 슬픔과 외로움은 한때는 큰 단점이었겠지만, 어, 시간이 지나서 미술을 만나면서 또 그것마저도 장점으로 바뀔 거라고 얘기를 해주면서 좀 안아주고 싶다고 이야기를 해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좀 이렇게 번데기에서 나와서 탈피를 해서 날아가는 나비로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나를 힘들게 했던 일은 어떤 일이었나요? 에 대한 질문에 저는 이렇게 그림을 그려봤는데요. 저를 힘들게 했던 일은 대부분 인간관계에서 비롯됐던 것 같아요. 그 중에서도 가장 힘들었던 일을 꼽아보자면 고등학생 시절 겪었던 선생님과의 사건인 것 같아요. 선생님의 성급했던 오해와 판단으로 인해서 저는 깊은 상처를 받았었고, 일로 인해 저를 모르는 다른 친구들, 학생들한테도 좋지 않은 시선을 받았었던 일이 기억에 떠올라요.
그때 가장 힘들었던 건 이 모든 일들을 다 받아들여야만 했던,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었던, 어렸던 제가 제 스스로를 탓할 수밖에 없었던 무력함인 것 같아요. 이 그림은 그 당시에 제가 제일 많이 봤던 풍경인데요. 제 방 창문입니다. 네, 이 풍경을 제일 많이 봐서 이렇게 한번 표현을 해봤어요. 두 번째 그림은 그때의 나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를 그려보세요에 대한 그림인데요. 아마 그 시절로 제가 돌아간다고 해도 바뀌는 건 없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제가 그 당시에 스스로에게 하고 싶었던 말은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해라 랑 다 괜찮을 거야 이렇게 두 마디인 것 같아요. 너무 억울하고 힘들어도 학생이라는 신분의 제한 때문에, 이제 부모님의 자랑스러운 딸이었기 때문에 하고 싶던 말도 하지 못했던 저에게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해라 라는 말을 해주고 싶고요. 그 모든 일들을 잘 겪어내고 저를 소중하게 아껴주고 응원해주던 그 모든 사람들 덕분에 결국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이렇게 멋있는 사람으로 살고 있는 걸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스스로를 더 믿고 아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다 괜찮을 거야 라는 말을 꼭 해주고 싶어요. 저는 힘든 일이 있거나 할 때마다 꼭 일기를 쓰는데요. 이 문장은 이제 이성으로 비관하고 의지로서 극복하라 라는 말이에요. 제가 좌우명으로 삼고 있는 말이기도 하고요. 그때 당시에도 이 말을 계속 되새기면서 그 모든 힘든 일들을 겪어냈기 때문에 앞으로도 더 긍정적인 마음으로 살 수 있도록 이렇게 그림을 표현을 해봤습니다.
오늘 수업 재밌으셨나요? 이번 시간에는 나를 힘들게 했던 일을 꺼내어 표현하고 받아들여보는 시간을 가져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십 차시 나를 마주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